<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예시문항 선택 과목에서 기하를 풀겠습니다. 이십삼 번 좌표 공간의 점 P를 이 평면에 대하여 대칭이동. 그러면 그 Q라는 점은 Y좌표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육. 답은 일 번. 이십사 번 좌표 평면에서 이거와 원 C 위의 점 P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한다. 그러면 이것은요, 완전 제곱식 같은 것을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벡터와 양변에 요걸 더해줘서 이렇게 식이 되죠. 그 다음에 벡터 오에이의 크기는 얼마죠? 십육 더하기 삼십육의 루트, 루트 오십이가 되죠. 그러면 요 식을 정리하면 오피 빼기 이분의 일 오에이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되고, 이것은 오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십삼 더하기 삼 하니까 십육. 그러니까 오피 벡터에서 이분의 일 오에이, 그러니까 이 삼을 뺀 거의 크기가 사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점은 이 삼을 중심으로 사만큼 떨어진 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은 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답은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이십오 번. 이거를 L이라 하자. 에이피가 사라는 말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입니다. 그 다음에 피큐가 삼, 큐비가 사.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겠죠. 여기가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음, 에이비씨의 넓이를 물어봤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수직으로 이렇게 보내면 여기 거리가 사가 되죠. 지금 여기가 수직인 거니까 이렇게 수직. 그럼 여기도 오가 되죠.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팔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십. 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타원 이거와 직선 L은 일사분면 위에 한 점에서 접하고 거리는 오분의 십구이다. 한 점을 A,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접선의 방정식 알죠? 접선 방정식은요, 에이엑스 플러스 삼비와이는 십구예요. 근데 요거하고 원점 사이 거리가 오분의 십구이다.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되죠? 에이제곱 더하기 구비제곱의 루트에 씌운 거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오분의 십구. 그러면 이거 제곱 더하기 구비 제곱이 오가 되는 것이고 에이제곱 더하기 구비 제곱은 이십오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A, B라는 점은 여기 위에 점이니까 에이제곱 더하기 삼비 제곱은 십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고치면 에이제곱 더하기 삼비 제곱 더하기 육비 제곱은 이십오인데 여기가 십구니까 육비 제곱은 육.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일사분면 위에 점이라 했으니까 b는 일. 그럼 a는요? 여기다가 대입해보면 에이제곱은 삼, 십구, 에이제곱은 십육, a도 마찬가지로 양수. 그러니까 a는 사, b는 일. 아직 답이 끝난 게 아니죠. 직선 L의 기울기를 물어봤으니까 접선의 방정식 그대로 갖고 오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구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그 다음에 이십칠 번. 그림과 같이 두 점 이거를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 요거 초점이 C, 영, 마이너스 C, 영. 그 다음에 이런 식의 주어졌으니까 식이 주어졌으니까 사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란 걸 우선 써놓고 문제 풀어봅시다. 큐피와 피에프의 비율이 오 대 삼이에요. 그러면 오케이 삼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큐피와 큐알이 또 오케이예요. 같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 삼각형 보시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도 얼마? 오 케이. 그 다음에 닮은 비를 생각해 보세요. 십 대 팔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우리는 육 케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어, 근데 육 케이가 이 씨가 되니까 C는 삼 케이가 될 건데, 아직 C하고 K하고 이제 관계식을 알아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은 이걸 써먹어야겠죠? 아직 안 써먹은 거. 우리 쌍곡선에서 맨날 물어보는 성질. 여기에서 이거 빼면은 여기가 지금 좌표가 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 케이 플러스 사가 되겠죠? 여기에서 이걸, 여기에서 이걸 뺀 것이 사만큼 나와야 되니까. 맞죠? 그래서 이제 식을 세우겠습니다. 우리가 요 삼각형에서 삼 케이, 육 케이예요. 그러면 여기가 삼 케이 플러스 사인데 이거를 피타고라스 정리로 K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로 하기보다는 닮은 비를 이용해서 합시다. 일 대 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오죠. 그러니까 일, 일 대 이 대 루트 오니까 얘는 삼 루트 오 케이예요. 그러면 삼 루트 오 케이가 삼 케이 플러스 사니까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의 K는 사, K는 삼분의 사 루트 오 마이너스 일분의 일, 루트 오 플러스 일분의 루트 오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약분되고 삼분의 루트 오 플러스 일이 됩니다. K는. 그러면 답이 됐습니까? B제곱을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B제곱은 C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C라는 것은 삼 케이죠. 그러니까 C제곱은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K제곱을 또 구해보면 K제곱은 구분의 음, 육 플러스 이 루트 오죠. 그러니까 여기다 구를 곱하면 육 플러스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사, 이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반원의 호 이거 위의 한 점 A, B에 대해 P라는 점이 있는데 오피하고 오큐를 만족시키는 반원의 호, 이게 여기에 어떤 Q가 있는데 오피하고 오큐가 내적을 하니까 항상 이가 나오더라. 내적을 해서 항상 이가 나왔다. 시점이 똑같아요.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사형을 시켜야겠죠? 사영이요. 사형이 아니라. 그러면 뭐가 보이는지 먼저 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피의 크기 곱하기 오큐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오피의 길이는 항상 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뭘 우리가 알 수가 있냐? 오큐 코사인 세타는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큐란 게 있는데 오큐란 게 있는데 오큐하고 오피의 각도가 세타인데 어, 이것을 이렇게 사형을 시키니까 항상 그 길이가 일이더라. 그리고 그런 Q의 좌표가 하나밖에 없더라. 그런 Q, Q라는 점이 하나밖에 없더라. 이거를 이용하면 우리가 위치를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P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길이가 이죠. 근데 아까 사형시킨 게 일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일만큼이에요. 이런, 이런 위치여버리면 Q가 두 개 있죠. 이렇게 오큐를 사형시켜도 일, 이 오큐를 사형시켜도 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Q가 하나뿐이에요. 그러려면 이 Q의 위치 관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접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우리가 생각해야겠습니다. 그림 그리기가 어렵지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야겠습니다. 여기가 Q. 이제 어떤 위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돼야지 오큐라는 이 벡터의 크기를 사용했을 때 일만큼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런 위치 관계이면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최종적으로 뭘 물어봤죠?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는데 이제 구해봅시다. 이 원의 반지름은 이라는 걸 알고 있고, 이 점의 반지름은, 이 원의 반지름은 오가 되죠. 오이고 오가 아니라 사고, 음, 여기 길이가 오죠. 그러면 음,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각을 안다면 아까 세타는 써먹었으니까 알파로 하겠습니다. 이 각도 동위각으로 알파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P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알파라는 이 각의 삼각비를 한번 알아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요 삼각형을 갖고 와봅시다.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 길이를 x라고 두면은 이 길이가 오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비례식 쓰면 일 대 사는 x 대 x 플러스 오니까 사 엑스는 x 플러스 오, 삼 엑스는 오, x는 삼분의 오가 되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삼분의 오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음, 삼분의 오니까 이거 통분시키면 얼마죠? 삼분의 이십. 아, 피타고라스 정리를 또 쓰면은 이 값을 알 수가 있는데 왠지 수가 쉽게 나올 것 같아요. 삼분의 십이죠. 그러면 십이 대 이십이야. 그러면 삼 대 오잖아요. 그럼 여기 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삼분의 십육이 될 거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요, 어떤 삼각형이랑 닮음이냐면 삼, 사, 오라는 삼각형하고 지금 닮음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알파 있는데 탄젠트 알파 얼마인 줄 알았죠? 탄젠트 알파는 삼분의 사예요. 아, 이제 알았네. 여기를 보시면 이 각 알파에 대한 탄젠트 값이 삼분의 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풀 수 있냐면 삼 대 사 대 오예요. 근데 반지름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각각 어, 어느 정도만 곱하면 되죠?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오분의 이 하면 되죠? 그러면 A라는 점은 오분의 육, B라는 점은 오분의 팔. 이거 둘이 더하면 오분의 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오분의 십사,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이십구 번. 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원 점 오이고 포물선 문제죠.
B, 영, S가 마이너스 B, 루트 이십일. 루트 이십일이라는 숫자를 가르쳐줬어요. 그 다음에 정삼각형 있잖아요. 이렇게 정삼각형. 그러면 각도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음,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푸-, 포물선 문제에서 뻔히 나오는 거. 우선 뭘 구하라 했죠? 큐에프. 그러니까 큐에프의 길이를 뭐 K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포물선에서 뻔한 문제 있죠? 여기서부터 준선까지 거리가 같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인 거 알았으니까 여기가 K라고 하면은 여기는 이 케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아 뭐야 여기를 이 케이라고 하면은 J 코사인 법칙으로 이 길이를 알 수가 있어요. 이 길이. 그러면 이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X제곱은 사 케이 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이, 이 케이, K 코사인 백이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오 케이 제곱 플러스 K, 이 케이 제곱이니까 칠 케이 제곱이니까 X는 루트 칠 케이가 나오죠. X는 얼마다? 루트 칠 케이다. 그러면 여기도 루트 칠 케이가 되죠. 그런데 이 삼각형 우리가 흔히 하는 육십 도, 삼십 도, 구십 도 삼각형이네. 그러면 여기는 루트 삼만큼 곱한 거니까 루트 이십일 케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루트 이 케이잖아요. 그러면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루트 삼 케이죠. 아, 이제 요걸 가지고 식을 세우면 되겠구나. 루트 삼 케이 더하기 루트 이십일 케이는 루트 이십일이죠. 그러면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누세요. 루트 칠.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칠 케이는 루트 칠이니까 케이는 루트 칠 플러스 일분의 루트 칠, 루트 칠 마이너스 일, 루트 칠 마이너스 일 곱하면 육분의 칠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가 칠, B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육. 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좌표 공간에서 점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A라는 영, 영, 일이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원이 있어요. C라는 점이고 삼, 사, 오인데 어, 한 점 P에서만 만난다. 그러니까 뭐 직선이 있는데 어떻게 갈 거냐면요. 뭐 이렇게 가지고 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만나겠고 이렇게 됐나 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에이씨피 다 나왔죠. 그리고 이 에이씨피를 지나는 원, 그러니까 이 삼각형 에이씨피의 외접원이 있겠죠. 이 외접원의 이제 엑스와이 평면으로의 사영의 최대값, 이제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해볼 거 다 구해보겠습니다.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죠? 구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육 그러니까 루트 사십일. 그리고 씨피는 반지름이 아까 일이라 했으니까 일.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이렇게 빗변의 중점에 있죠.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분의 루트 사십일인 걸 우선 알았고, 반지름이 이분의 루트 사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원의 넓이는 얼마죠? 사분의 사십일 파이예요. 우선. 그 다음에 이제 지름이 에이씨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엑스와이 평면에 사영을 시켰는데 가장 크게 나오려면 어찌하겠어요? 이 씨피라는 이 선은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이어야겠죠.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피씨라는 것은 이렇게 평행인 것처럼 보여야 될 거예요. 이 원이 이 바닥하고 평행인 것처럼 나와야겠다고, 멀리서 뒤에서 본다면. 그 다음에 A라는 것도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가 엑스와이 평면이라 치면 A라는 점은 이렇게 있는데 아까 C라는 점은 어디 있죠? 삼, 사, 오였잖아요. 그러니까 높이 차이가 얼마큼 나는지만 알면 돼요.
높이 차이가 사만큼 나죠? 그 다음에 이 길이만 하면 되겠는데요. 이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요? Z좌표를 배제하고 엑스와이 좌표끼리만 보면 얼마죠? 구 더하기 십육의 루트니까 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원이 있는데 원의 사형의 최대값은 이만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우리는 여기 이 세타만큼의 코사인 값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사니까 여기는 이십오 더하기 십육, 그러니까 루트 사십일이 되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는 루트 사십일분의 오. 자, 그러면 구했네. 이 값에다가 사분의 사십일 파이에다가 루트 사십일분의 오만큼을 곱한 게 사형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사분의 오 루트 사십일 파이가 우선 최대값이 되고, 문제는 뭘 물어봤죠? P분의 Q 파이, P분의 Q를 물어봤죠? 그러니까 오 더하기 사 해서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하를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나머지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